왜 좀 놀았는데 쟤?
아, 나 몰래 가려고.
지금 인터뷰 중이란 말이야.
아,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이안아, 일로 와.
야, 죽인다 죽여. 아, 안녕하세요, 이안파파입니다. 아, 이제 그 샌드위치 황금 연휴를 맞아서 급 여행을 떠났는데 지금 일단 잠깐 휴게실에 들려서 좀 맛있는 것도 있나 좀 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무겁다 이안아. 잠깐만 내려봐.
아, 싫어.
아, 잠깐만 내려봐. 아이고 이안아, 이렇게 저기 봐봐, 친구들 봐봐, 저렇게 다 이렇게 걸어가잖아.
싫어.
왜?
싫어. 싫어. 아빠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이안아, 안 되겠다. 우리 그냥 가자. 사람이 너무 많다. 줄을 너무 많이 선다. 와, 힘들다. 아, 여기 휴게소 화장실 한번 가고 뭐 먹을 것 좀 사려고 했더니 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휴게소 투어는 실패입니다. 일단 실패고 최대한 빨리 도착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돼요.
짜잔! 끝이에요?
이거요.
이안이 그거 갖고 가. 아빠도 옷 갈아입고 갈게. 우와, 우와.
아빠, 아빠, 아빠,
이안아, 이안아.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엄청 좋아. 와.
아빠 안 해요.
이안아, 너 자꾸 왜 이렇게 아빠를 급하게 해. 우리도 내려가자. 우와, 너무 좋다 여기. 우와, 진짜 아이들한테는 최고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인분 숙소인데 와, 너무 좋네.
사촌, 나 여기 있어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와, 시원하다. 와, 이안이 많이 차가워? 아빠 안아줄까?
네.
일로와, 아빠.
아, 차가워요.
이안이 잠깐 아빠. 으짜. 됐다. 아, 여기 개인 수영장인데? 너무 좋은데요? 와, 미쳤다 여기. 이안아, 안 추워요?
안 좋아요.
안 추워요? 우와.
안녕.
가자. 슈.
와,
우와, 황소다.
안 추다.
황소다.
안 추다.
이안이는 오리자동차. 나는 나의 길을 갈련다. 출발.
잘 가. <laughs> 어이, 잘한다, 잘한다.
나도 갈래.
후, 잘한다. 아빠 좀 쉬자.
뛰는 거 아닌데.
몰골이 말이 아니다. 이안아, 일단 좀만 쉬었다가 놀자. 나가서 좀만 쉬었다가 놀자. 추워, 추워. 이봐, 너 벌벌 떨잖아.
아니야, 이안이 지금 재밌어.
이거 더 태워야 돼?
태워 빨리. 뭐 이제 와가지고 뭐 쉬려 그래.
아니.
추워서.
추워서 감기 걸릴까봐. <laughs> 오, 와우. <laughs>
이거 좀 놀았는데 쟤?
와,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물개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오, 여기 물 춥다. 힘들어? 어디 아파? 아, 너무 힘없어. 왜 이렇게 지쳤어?
아, 씻고 나왔습니다. 씻고 애들 뛰어놀고.
아, 저는 꿀이어서.
재밌어요?
네.
이안이 좋아요? 그래. 즐겨요. 아빠도 즐길게. 이안이 좀 자요. 빠이빠이. 이안이 잘 자. Good night.
어디까지 올라와? 여기서?
아, 이거 죽겠다. 와, 근데 여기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원래 아침까지 비가 많이 내렸었거든요. 지금은 약간 보슬비 정도, 약간 산 위에 보면 다 안개가 딱. 오늘 원래 아이들을 데리고 물놀이 또 하고 물고기를 한번 더 잡아보려고 했는데, 와, 비가 많이 와, 아침까지 비가 많이 왔고 일단 다들 쉬고 있습니다. 그냥. 한 폭의 수채화네, 수채화.
와. 안 추워?
네. 맨날 이러고 다녀가지고.
야, 삼촌은 하나 후드티 안에 티. 아, 해도 추운데?
맨날 이러고 다녀서.
맨날 이러고 있어서?
네.
왜?
친구들이랑 많이 못 놀고 그런 것 때문에.
와, 야, 뭐 응수도 일로 와. 유정아, 유정이도 일로 올래?
인터뷰하고 있어.
저 그냥 왔는데요.
유정이도 일로 와. 아,
이안이 나오셨네요.
아니, 이안이가 누나 나왔다고 따라하잖아.
어?
아, 나 몰래 가려고.
지금 인터뷰 중이란 말이야.
아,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어.
이안아, 일로 와.
자, 첫째 상수 인사.
안녕하세요.
자, 둘째 응수 인사.
안녕하세요.
자, 셋째 유정이 인사.
안녕하세요.
자, 넷째 이안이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자, 유민이 왔어. 유민이도 앉아. 자, 자, 이번에 응수 여기 좋은 점.
네.
좋은 점? 친구들은 다 계곡을 찾아서 가는데 우리는 밑에 있으니까 수영하는 게 좋은 거야.
와, 그렇지. 응수한테는 여기가 그런 점이 가장 좋다. 와. 자, 유정이.
마스크 벗어야죠.
오, 마스크. 그래. 이걸.
여기는 그 사람이 별로 저기 마을에 가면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냥 저기는 마스크 벗고 다닐 수 있는데 이제 해제해서. 근데 여기 양양 밖에 나가도 써야 되니까.
진짜 여기는 마스크를 안 써도 너무 좋아.
네.
그치? 자, 이안아, 이안아, 여기 뭐가 좋아?
무슨 점이 좋아? 좋아.
좋아?
수영해서 좋아?
그래.
물이 좋아서 좋아?
유민이는 뭐가 제일 좋아요?
나는
게임할 수 있는 게
게임할 수 있어서 좋다고? 무슨 게임 할 수 있어서 좋아?
싸우는 게임.
싸움 게임.
싸움 게임? 여기 싸움 게임이 어디 있어?
그런 게 아닌데.
이 좋은, 어? 요, 뭐야, view를 보고 게임하러 온 거야, 유민이? 아, <laughs> 그랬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게임하러. 자, 그럼 너무 좋다. 근데 그러면 여기에 단점?
진짜?
단점.
단점 하나씩. 자, 첫째.
주말에 친구들이랑 못 놀고, 그리고 학원 끝나고도 친구들은 농구하러 가는데 못 가는 거.
못 가는 거. 그게 제일 단점이다.
네.
그 다음에 자, 응수 두 번째.
배달 음식 못 시켜 먹는 거야.
<laughs> 배달 음식 못 시켜 먹는 거?
그래서 엄마가 그 토요일에 잠깐씩 나갈 때도 있어요.
비행기, 나는 비행기.
아, 그걸 토요일날 장까지 나가서 사와야 되는 거? 유정이가 여기서 몰라?
뭐야? 몰라요.
다 없어?
근데 얘네는 안 좋을 게 없지. 맨날 놀러 오니까.
그치. 너무 이곳이, 그러니까 첫째랑 둘째는 여기서 사는 거고, 유정이랑 유민이는 여기에 주말마다 자주 놀러 오는 거고. 자, 이안이는 이번엔 처음 왔으니까 이안이 나이한테는 최고지, 사실. <laughs> 여긴 최고지.
저도 초등학교 때까지는 다 좋았어요.
아, 그래?
근데 지금 막 친구들 놀러 다니고 해야 되는데 못 놀러 다니고.
어, 그게 오늘은.
어디가 사는 거지.
유민이는 여기 안 좋은 점 있어요? 뭐가 안 좋아요?
아니, 마음에 가시.
어.
마음에 가시 있대요.
마음에 가시 있다고?
네?
마음의 가시 뭐지? 마음의 가시.
그거 요즘에 TV에서 나오잖아.
마음이 아프지만 여기 와서 힐링이 되는 거다. 약간 그런 식인 건가?
예.
그런 건가? 우리 그렇게.
병원에 가요, 병원.
아, 병원 가기가 어렵다고?
네.
병원 가기가 어렵어요.
아,
멀어요.
그래.
그래, 유민,
아니야, 괜찮아. 우리 엄마들이 괜찮은데. 엄마들은 다 낳게 해주는데.
그래서 상비약이 좀 많아요.
10가지 딱 데려가서.
그러니까.
상비약이 많아요 지금.
아, 집에.
아픈데 지금.
코로나 걸렸을 때 모아놔가지고 지금 네, 쌓여있어요 지금.
너네 코로나 걸렸었어?
저 코로나 걸릴 때 열 엄청 많이 났어요.
약국이에요 집 지금.
40도 났어요.
진짜?
나도 났는데.
그래, 여기,
40도.
나도.
야, 여기 다 코로나, 여기 다 유경험자들이잖아.
나도 코까지 했어.
약국이에요 지금 집.
저희 집에선 저가 심했어요.
진짜 너네 그래도 다행히 다 낳고 지금은 건강하게 이렇게 뛰어놀고 있는 거지?
네.
예.
아, 원래 아기 때 아파도 보고 하는 거야 다.
예.
그래야지 더 건강해져.
자.
나이 들어서 하면 좀.
대단해.
<laughs> 삼촌 뜨끔한다. 응? 오늘 짧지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응?
안녕.
안녕.
안녕, 인사.
마요.
다음에 또 봐요.
이따 봐요.
<laughs> 됐어. 짧고 굵게 아이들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응?
삼촌 맨날 이렇게 끝날 때 이렇게 하잖아요. 긴 영상
괜찮아요.
응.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날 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치, 삼촌 맨날 그렇게 얘기하지.
감사합니다.
<laughs> 참 아이들은 순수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순수한 거.
빨리 해주세요.
아니야, 유민이 끝나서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 너네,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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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들어가. 지금 비가 살짝 그치면서 아이들이 이제 텐션이 올라가가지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지인분 덕분에 이제 여기서 1박 2일 자연도 느끼고 너무 힐링을 하다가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아, 아마 올 여름 <laughs> 자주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주 오지 않을까 싶고, 너무 감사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어제 하루 종일 물놀이 하고 재미있게 즐겁게 힐링을 하다가 갑니다. <laughs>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 안녕. 좋아요?
치즈.
<laughs> 안녕. <laughs>
근데 다음에 찍을 때는 자기 커서 뭐 될지 그걸로 물어봐 주세요.
알겠어. 다음번에는 커서 뭐 될 건지 물어보는 거예요.